네, 경제 이야기 하자니까 좀 겁납니다. 요즘 백화점, 마트, 뭐 극장가 한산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메르스 공포가 조금씩 나아지던 작년 세월호 이후에 조금씩 나아진 경제에 큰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유신 서강대 경영학부 교수 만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만 명 넘는 저 내한하려던 사람들이 취소했다 이런 뉴스를 봤는데 메르스가 이 주 만에 화장품 여행주 이런 직격탄을 때렸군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예. 지금 한 이십 일, 오월 이십 일 이후에 한 이 주 정도 지난 거죠.
네.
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음, 요커들 오는 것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필수 소비재를 비롯해서 레저, 엔터, 뭐 소비자 유통 이런 쪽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요. 저희가 이제 코, 어, 코스피 지수, 뭐 코스피 지수를 이제 백으로 놨을 때 그 기준 대비 어, 다른 업종들이, 어, 얼마나 지금 떨어졌나 올랐나 이런 걸 나타내는 그런 상대 강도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네. 네네. 네.
지금 말씀하신 그런 그, 아, 필수 소비재라든지 뭐 레저 관련된 소비자 유통, 운송 뭐 이런 업종 주식들이 어, 대폭 하락해가지고 뭐 하루에 지금, 아, 삼, 사 퍼센트 이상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화장품 주는 정말 잘 나가던 주 아닙니까?
아, 그렇죠. 어.
예.
사실 이제 요커, 어, 수요에 입각해서 많이 올, 올랐던 주식들이니까, 아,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근데 뭐 이것뿐이 아니겠죠. 뭐 다른 쪽에도 메르스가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다고 봐야죠. 주식시장에.
예. 전반적으로 이제 그, 어, 영향을 주고 있고, 아, 제가 이제 말씀 주신 대로 엔저 효과까지 같이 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근데 이제 과거에 이제 유사한 사례라면 사스나 신종플루가 될 때 그때는 이제 사스를 아주 잘 우리가 방어했다 그래 칭찬을 받았는데 그때도 실물 경제 여파가 있었나요?
어, 보통 이제 주식 시장 쪽은 실물 경제를 갖다가, 에, 선반영하는 그런, 어, 지표잖아요. 그래서 대개 이제 어떤 그런 심리적인 거, 뭐 이런 메르스나 사스나 또 뭐 신종플루도 있었죠.
네. 네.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아, 뭐 공포감이 있다 그래서 이제 선반영하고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사실은 실물 경제와 어떤 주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약간 시차 괴리가 있기 마련인데, 그 당시에 사례 보게 되면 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삼 년, 예, 초서부터 한 이 분기, 삼 분기 정도, 또 신종플루 같은 경우는 이천구 년, 어, 초서부터 한 일, 어, 일 년 반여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는데, 에, 펀더멘탈 그 실물 경제 쪽에서 보게 되면 사스의 경우에는, 어, 아시아, 특히 그때 중국에 굉장히 많은 그 환자 있지 않았습니까?
네. 삼 년이죠. 네. 네, 그랬죠. 예.
감염자가 오천 명 넘었고 사망자가 한 삼백사십 명 됐었는데, 어, 그 홍콩, 싱가, 싱가포르, 대만 이쪽에는 상당히 그 타격이 있어가지고 한 이 분기 정도, 어, 지디피 성장률이 실질적으로 사 퍼센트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네.
근데 이제 그 이 분기 정도의 그, 어, 실물적인 영향을 빼놓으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아시아도, 어, 큰 영향이 있지 않았고, 글로벌 쪽에서는 뭐 전체적으로, 어, 그 당시 한 뭐 일 퍼센트 중반대 성장률에서 삼 퍼센트대로 확장이 될 테니까 큰 영향이 있지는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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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종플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남미에서 사실 영향을 많이 줬는데, 라틴 아메리카 쪽에서
네.
어, 실물 경제 쪽에 한 일 분기 정도, 어, 영향을 줬다라고 이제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볼 때는 이제 오히려 그 당시에는 이천구 년 초서부터 이천십 년 이후가 이제 이천팔 년도에 그 미국의 리만 사태, 글로벌 금융 또 위기가 났던 상태거든요.
네. 네, 네. 위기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려웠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중국을 비롯해서 오히려 대대적인 어떤 그런 경기 부양책을 막 쓰고 있던 시점이에요. 그래서, 어, 펀더멘탈 측면에서 볼 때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어, 그런 쪽이고.
네. 아. 그러면 그때와 비교해서요, 지금.
네,
네.
네.
펀더멘탈이 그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펀더멘탈은 나쁘지 않고 보통 일 분기 정도, 이 분기 정도의 어떤 지연을, 어, 직격탄을 맞았던 어떤 그런 그 중국이라든지 라틴 아메리카 쪽은 있었는데, 어, 주가는 이제 뭐 선반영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어, 좀 영향이 앞서서 좀 왔고, 아, 그러나 그 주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통 실물 경제의 부분을 갖다 선반영하는, 어, 그런 경향이 있으면, 예, 그렇지만 또 이제 그, 어, 좋아질 것 같다는 그런 판단이 오면 또 바로 또 반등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사스 경우에는 이제, 어, 초기에 뭐, 한 칠 퍼센트 정도의, 에, 한 일 개월에 걸쳐서 한 칠 퍼센트 정도의 그 하락을 갖다가 보이긴 했지만, 아시아 쪽에서 또 다시 또 그, 어, 반등을 했어요.
네. 먼저 반영하는, 네. 네. 네.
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히려 사망자가 나온 시점 갖다 계기를 해가지고 오히려 이제 다시 이제 반등을 했고, 신종플루의 경우에도 이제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어허, 네.
그래서 과거 사례를 보게 되면은, 어, 그렇게 이제 실물 경제라든지, 어, 주가 측면에서 이제 큰 영향을 주지는 않고, 물론 이제, 어, 지금 저희가 지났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고, 실질적으로 한 일 분기 내지 이 분기 정도의 어떤 실물 경제 영향을 주면은 그 당시로서는 상당히 이제 충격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 당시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천삼 년 사스 같은 경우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 그, 어, 아시아권이니까 그쪽으로 보-, 보게 되는데, 어, 한 이 분기 정도에 걸쳐가지고, 어, 그 발병했던 그런 지역에서는 지디피 성장률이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으니까, 어, 상당히 이제 그 시점에서 보게 되면 충격은 상당히 있을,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이 주, 어, 지나서 향후 또 이제 이 주가 굉장히 또 고비라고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어느 쪽으로 이제 튈지는 좀 더 봐야 되는데, 특히 이제 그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 중국하고 어떤 그런 그 실물적인 또는 뭐 금융적인 그런 영향, 그 상관관계 때문에, 예, 그래서 요커들이 어, 어떤 식으로 이제 반응할 것인가.
네. 네네. 비중이 너무 높죠. 예.
또 뭐 실질적으로 아는 사람들도 보면은 뭐 연락들을 많이 받는다고 해요.
네.
중국에서 뭐 문제가 없냐. 아, 또 올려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뭐 주신 대로 어, 취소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게 영향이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저희가 그 요커들이 에, 한국에서 이제 사용한 그 카드, 어, 사용액을 보게 되면은 한 십일조 정도, 어, 지금, 예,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 보통 이제 그 정확치는 않지만, 어, 캐시로, 현금으로 보통 그 사용하는 경우가 그 카드 사용액이 한 두 배 정도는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네. 십일 조요? 어. 네. 네. 아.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제, 음, 카드 사용액이 한 십일조 정도 되니까 전체적으로 사용한 금액은 한 삼십삼조 정도라고 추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네.
그러면 작년도에 저희 그 지디피가 천사백조 정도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삼 퍼센트라고 하면 저희가 지금 한 해의 지디피의 성장률 아니겠습니까?
예. 대단하죠.
그러니까, 음, 네, 좀 낮췄죠.
그렇죠. 지금 뭐 오이시디에서 삼 퍼센트로 낮췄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그냥 어림잡아 생각을 해보면은 예컨대 그 메르스의 여파가 어, 요코에 예컨대 뭐 삼분의 일 내지는 심하면 절반 정도의 한국 방문을 갖다 영향을 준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게 뭐 한 일 분기 정도 또는 이 분기 정도 영향을 준다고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을 해보면, 뭐 일, 반이면은 한 일 점 오 퍼센트인데 기간으로 뭐 일 분기면 사분의 일이니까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어, 지디피 영향을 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상당히 큰 거죠.
네. 네. 아하. 네. 예.
거의 삼 퍼센트 성장률이, 예.
그렇죠. 또 하나는 그 뭐 엔저 말씀 아까 하셨지만 또 중국도 지금 굉장히 경제가 활황이 아닌 상태지 않습니까?
실물 경제는 예, 좋지 않죠.
예.
주가는 뭐 올라갔지만은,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그런 임팩이 있고, 한편에서는 중국의 어떤 그런 그 성장 둔화, 또 경쟁 관계인 일본의 어떤 엔저, 그 뭐 현대차도 지금 사실 주가를 주저앉혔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메르스까지 해서 소비와 또 요코들의 어떤 관광 수요의 어떤 그런 부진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게 되면은 사실 이제 좀, 어, 실질적인 어떤 그런 효과도 있고, 또 심리적으로도 그렇게 되면 또 기업의 투자라든지 소비 행위들이 또 위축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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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좀 메르스 확산을 갖다 좀 조기에 마무리 짓고, 어, 또 뭐 이제 요새 금리 얘기도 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에 좀 명확한 그런 입장 표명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네. 예. 네. 또 하나 이제 이번에 그 사십 대 남성이 홍콩을 통해서 중국 가서 확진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그, 그, 그쪽 언론이 불쾌하게 다루고 있다고요.
네.
한국의 태도에 대해서. 또 그 사람이 어, 당신 메르스 환자하고 접촉했었냐 그랬더니 아니라고 홍콩 그 입국할 때 거짓말해서 이걸 또 뭐 고소해서 소, 손해배상 청구할지도 모른다.
네네네.
홍콩에서 이런 뉴스. 아유, 대책이라는 건 빨리 메르스를 잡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교수님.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정유신 서강대학교 교수였습니다.